네, 안녕하세요, 롱하입니다. 네, 오늘 저의 캐자타임, 캐스퍼를 자랑하는 타임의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차량을 찍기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비에이 컴퍼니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비에이 컴퍼니가 아닙니다. 제노사이드라는 새로운 곳에서 좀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김포에 있는 튜닝 업체예요. 여기 사장님께서 저의 그 캐자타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찍을 것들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촬영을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처음으로 여기 제노사이드, 제노사이드라는 곳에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캐스퍼 튜닝 전문점이라고 캐스퍼 매니아 인증 마크까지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걸 보면은 튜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또 여기 쭉 보시면 캐스퍼 성지인가요? 캐스퍼가 여기 세 대나 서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장소를 협찬? 장소 협조를 해주신 제노사이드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이번에 오늘 찍게 될 캐스퍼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제가 생각하는 캐스퍼 중에서 가장 빠른 차량이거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스퍼는 짜란! 네, 요 캐스퍼인데 이 캐스퍼를 차주분을 한번 모시고 어, 자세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롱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스퍼, 진짜 누가 봐도 이렇게 조금 빨라 보이는 이런 캐스퍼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캐스퍼 중에서 알고 있는 캐스퍼 중에서는 가장 빠른 차량입니다. 지금 뭐 외관적으로 꾸민 것도 굉장히 많고 안에 내부를 들여다보면은 그 튜닝한 내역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를 한번 어, 차주분을 모시고 어, 깔끔하게 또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차주분 한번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스팅 오너인 잭팟이라고 합니다.
소개 끝인가요? <laughs> 그러면은 요 캐스퍼를 자세하게 자랑을 해줄 수 있는 어, 시간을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소개는 조금 짧았지만 누가 봐도 빠를 것 같은 제가 알고 있는 캐스퍼 중에 가장 빠른 캐스퍼거든요. 네, 요거에 대해서 자랑 한 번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이는 것만 소개시켜 드리면은 일단 모든 캐스퍼가 다 하고 있을 정도로 많이 하신 이제 가니쉬, 에어 커버. 좀 이게 좀 다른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거는 성능 쪽으로 한 튜닝인데 안쪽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미션 오일 쿨러가 하나 더 덧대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어, 잠시만요. 이게 지금 요렇게 찍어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일단은 그런데 오일 쿨러인가요 이게?
네네, 이제 엔진 오일이 아닌 미션 오일을 저 냉각을 시켜주는 그런 쿨러인데 순정 대비 한 십 도 정도 더 낮춰줘요.
그러면은 어떤 게 좋은 거죠? 좀 오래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엔진 그 미션에 부하가 덜 걸리고 수명이 엄청 길어져요.
미션 오일의 수명이 길어지고,
아마 미션 오일이 수명이 한 오만 킬로 정도 되는데 다른 분이 이제 찍어보니까 얘는 한 이만 정도에서 미션 오일이 약간 좀 그 갈변되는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이제 성능을 향상시켜준다.
제가 지금 한 이게 사만 이천 킬로 정도 탔는데 이제서야 이제 갈변이 시작이 됐어요.
일단 그러면은 어떤 제품이죠 이게?
이거는 해주파에서 나온 미션 오일 쿨러라고 제가 알기로는 카니발에 들어가는 거를 이제 장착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격은 혹시
가격은 제가 장착했을 때 장착비 포함해서 삼십만 원. 그리고 일단 외관 쪽으로 보면은 이거는 카본 패턴의 이제 사이드 미러 커버, 그리고 도어 캐치 카본 커버인데 이거는 탈부착 방식인데 이제 붙인 거예요.
스티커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딱 붙인 거. 요거 두 개는 포인트 줄 수 있는 건데 요거는 한 어느 정도 가격이?
한 사, 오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두 개 해가지고.
사, 오만 원. 그리고 또 요거 이거 소개 안 시켜주셨는데 위라이드라고. <laughs> 또 이게 차쟁이들은 또 잘 알아요. 이게 뭐 우덜이라고 하나요?
네, 우덜들이라.
네, 우덜들이라고 하는데 여기 딱 대형 데칼 이렇게 붙어 있고, 그리고 또 알죠? 유명합니다. 피치스, 피치스 데칼도 이렇게 딱 해놨고, 그 다음에 세븐세븐 이렇게 캐스퍼 세븐세븐 귀엽게 넘버링 데칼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소개해 주시죠.
그리고 제가 좀, 이제 좀 있어 하는 게 일체형 서스펜션.
아, 일체형. 역시 달리는 데 있어서는 어, 이게 차고가 어 저번에 찍었던 부밍님 차보다 낮은 것 같거든요. 여기 같은 제품인가요?
네, 같은 이제 세나스 경차의 더블에스라는 제품이고 지금은 가격대가 올라서 아마 장착 공임 포함해서 한 백십만 원 정도 하는.
백십만 원 정도. 네, 그리고 어 타이어가 좀 다르네요.
저 이것도 네. 제가 지금 달리는데 제일 중요한 게 서스펜션이랑 이제 휠 그리고 타이어라 생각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브리지스톤의 포텐자 알이 공공사라는 스포츠 타이어예요.
네. 오, 스포츠 타이어. 역시 달리는데 진심이신 분입니다, 차주가. 요거 갈고 나서 혹시 주행 해보셨나요?
뭔 개소리야!
네네, 달려봤죠.
좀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른가요?
확실히 순정 대비해 어, 접지력이 좋아서 코너링도 훨씬 좋아지고 거의 땅에 붙어가는 수준?
아, 그런 느낌을. 혹시 그럼 이거 네 짝 딱 얼마 드셨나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임 포함해서 한 육십육만 원?
그리고 <laughs> 이거 네.
춘식이를 많이 좋아해서 이따가 실내도 소개시켜 드릴 텐데, 실내 보시면은 이제 카카오 완전 밭이거든요.
네. 아, 춘식이에 또 진심이신 분, 여기 또 포인트 데칼 이렇게 또 해놓으셨고, 아, 또 뒤에도 위라이드가 이렇게 크게 붙어있고,
이거는 한정판이라서 이제 더 이상 안 나와요.
네. 그리고 요거 세나스 레이싱쇽 이거 달아놨다고 이렇게 또 크게. 네, 그리고 이분 인스타 아이디, 예, 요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mudguard, 그리고 바이퍼 데칼, 아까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천장까지 해서 이렇게 쭉 바이퍼 데칼을 해놓으셨는데, 이 바이퍼 데칼도 혹시 셀프로 하셨나요?
음,
아니면 그냥 시공을 하셨나요?
이거는 wrapping shop 가서 시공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모든 캐스퍼 통틀어서 제가 일 호차로 알고 있어요.
통틀어서 일 호 차량 거의 그 피셜이긴 하지만 내가 가장 최초로 알고 있다.
네.
요거 얼마 정도 하셨나요?
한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정도 드셨고, 네.
그리고 데칼하면서 캐스퍼 로고는 떼버리고,
네. 아, 캐스퍼 로고 떼버렸구나. 없어 보였는데.
다른 점도 없은 거는
어? 잠시만. 이거 뭐야?
<laughs> 와이퍼도 없어요.
이것도 와이퍼도 떼버리셨네요?
일단은 달리는 거에 의해서는 경량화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 와이퍼도 한 모터 하면은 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네. <laughs> 아, 모터까지 안 떼버리는, 달리기 위해서 와이퍼를 날려버렸습니다. 또 외관적으로는 다른 거 있나요?
어, 조수석 외캐치? 이제 조수석에서 이렇게 문 열 수고 열어주는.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캐스퍼가 제가 예전에 진짜 욕했던 게 있는데 조수석에서는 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걸 따로, 오, 여기 버튼을 달아서 이거 튜닝을 하셨네요. 요거가 혹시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제가 시공했을 때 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오, 할만하다 진짜. 저도 한번 가서 요거 시공을 한번 받아보도록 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다 했었는데? 아, 이쪽에도, 아, 역시 차쟁이답습니다. 차쟁이들은 다 아는 스티커들이에요. 그러면은 외관으로는 거의 다 끝난 거죠?
또 외관으로 확인해 드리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언더코팅인데 차가 낮아가지고 안 보여요.
어, 어떤 거죠?
<laughs>
아, 여기 코팅을 다 하셨다고 하는데 잘 보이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가격으로 하셨나요? 어디 어디 작업을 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언더코팅이랑 휀다 방음 이렇게 패키지로 해가지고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한 이십오, 삼십?
한 그쯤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외관적으로는 다 살펴본 것 같고요. 실내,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실내 한번 교체하신 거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이거, 이거 뭐죠?
그거는 무풍가드라 해서 이제 그 에어컨이 나올 때 이걸 분산시켜줘요, 바람을.
음, 이게 다이렉트로 좀 맞으면 좀, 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쭉 다 해놓으셨고, 이건 얼마예요?
두 개 해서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죠? 기어봉이?
그거 아반떼 씨엔세븐 기어봉입니다.
아반떼 씨엔세븐 기어봉으로 바꿔 놓으셨고, 저거는 얼마 정도예요?
또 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알로이, 이거를 강계 알로이고, 저거 엑셀 같은 경우는 오르간 페달로 이제 가셨는데, 오르간 페달이 저거 한 십 얼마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갈 때는 한 칠만 오천 원?
어? 싸게 하셨네?
네.
요거 달리기 위해서 거의 세팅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저게 달리는데 더 도움이 되나요?
저게 이제 그 전자 그 신호가 빨리 보내서 반응이 빨라져요.
반응이 빨라진다고요?
네, 이게 캐스퍼가 순정 같은 경우에는 밟았을 때 약간 좀 살짝 멈칫하다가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쟤는 즉각적으로 차가 나가요.
네, 네. 네. 네네. 음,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발이 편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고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는 그런 장점들도 있네요.
네네.
그리고 보면은 지금 뭔가 잭에 많이 꽂혀 있거든요. 이게 뭐 풋등 같은 거 하신 건가요?
네, 풋등 되어 있고, 저 시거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수석 보시면은 이제 통풍 시트 커버라고 해서
응? 아, 이게 응시가 안 되니까 조수석이.
그렇죠. 아, 저것도 한 오만 원 돈 하는데 이게 시공까지 해버리면은 제가 알기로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 와우. <laughs>
진짜 저건 거의 사람 안 태운다는 느낌으로.
아까 전에 보시면은 춘식이들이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카카오, 그 다음에 여기도 춘식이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뜯지도 않았어요, 비닐을. 트렁크는 뭐 없겠죠?
트렁크는 이제 제가 또 오디오를 해가지고
아, 오디오. 이렇게 국민식빵 등 해놨고, 이렇게. 이거는 어떤 제품인가요?
이거는 그라운드 제로 팔 인치 서브우퍼라 불리는 제품입니다.
음, 요렇게 해서 안에 그 사운드까지 해가지고 총 얼마 정도 들었어요?
이게 오디오는 방음이랑 같이 이제 한다 생각하면은 한 삼백 정도?
삼백 방음이랑 같이?
네.
좀 센 걸로 하셨네. 어, 잠시만. 센 걸로 하셨네 하면서 저기를 싹 보니까 뭔가 불이 희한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희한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어, 뭐야. 그러니까 저렇게. 요거 봐.
이제 좀 다른 점이 얘는 A-pillar 면발광 레진 작업이라 해서 이게 순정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방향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거는 좀 사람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내 쪽 방향으로 목소리가 잘 들리게 그거를 수제로 만든 거죠.
여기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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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이디로 이렇게 또 꾸며 놓으셨어요. 어, 이거 뭐예요?
그거는 이제 자동차 정보 보여주는 에이치유디예요.
여기도 에이치유디 이렇게 달아놓으셨고, 어? 그리고 역시 시동을 키니까 뭔가가 계속 나와. 여기 그 뭐지?
안드로이드 올인원.
어, 그쵸. 그거. 그거까지 해놓으셨고.
저는 이거는 이거는 알리발에서 샀고 가격은 한 십오만 원 정도?
그리고 이건 뭔가요?
아, 그거는 이제 사운드바.
키드 같은 거? 사운드바.
이제 소리 인식해가지고 이제 이퀄라이저가 나오는 거죠.
이건 간지 감성용이죠?
그쵸.
오, 이렇게 풋등 작업도. 풋등 이것도 알리로 혹시 사신 건가요?
이거는 그냥 유에스비 타입으로 그냥 아래다 꽂아놨어요.
네. 음, 요거는 간단하게 얼마 정도 하죠, 이런 거?
이것도 한 만 원 초반?
만 원 초반? 뭐야, 왜 이렇게 싸? 요거 에이치디, 요건 얼마예요?
이거는 지금 이 모델은 단종이 됐고 이 다음 모델이 나왔는데 이것도 한 팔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팔만 원 또.
그리고 이제 팔걸이 아래 보시면은 콘솔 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어, 잠시. 아, 그러네. 콘솔 박스가 원래 없는데 콘솔 박스 이거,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수장남에서 이제 버전 투로 나온 건데 저것도 한 팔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신 걸 보면은 분명 이거 본넷을 열면은 뭔가 튀어나오거든요. 본넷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어? 생각보다는 깔끔한데, 아, 여기 배터리 작업을 해놓으셨네요. 이거는 어떤 거예요?
지금 이거는 로켓 에이지엠 육십 리터짜리 들어가 있고,
가셨는데? 네. 큰 걸로 갈고, 이건 capacity고, 이거는
뭐 이거는 셀로트 육구 접지.
이거 근데 이거 하는 역할이 뭐예요?
이거의 역할은 우리 몸으로 치면은 혈관 같은 존재예요. 전기를 골고루 이제 퍼지게 해주는 심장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차대도 연결을 하고 곳곳이 보면은 뭐 변속기든 그 이씨유든 이런 데 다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광각 진공관이 있는데 이거는 우퍼 관련돼서 우퍼 진공관이에요.
네네.
우퍼에 이제 전류를 흘려주는, 오디오를 하면은 오디오 자체에선 전류가 별로 안 흐르는데 우퍼가 전류를 엄청 많이 먹어요.
어, 요렇게 되어 있고,
오디오를 하면은 이런 전류 해주는 거는 필수 작업입니다.
그리고 또 혹시 놓치거나 제가 이제 뭐 소개를 안 했던가.
방진 작업 또 안에는 안 보일 텐데 카울 안쪽에 이게 보이거든요.
그쵸.
방진 매트가.
이거 스피드를 위해서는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는 그런데 오디오를 위해서는 <laughs>
<laughs> 오디오를 위해서, 스피드와 오디오 두 마리를 잡기 위해서.
제가 또 자가 정비하는 걸 좋아해서 본넷 쇼바도 이렇게 좀 작업하기 편하게.
음. 본넷 쇼바까지 이렇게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없네요.
네, 이게 끝이죠.
네, 그러면은 아시죠? 제 캐스퍼 캐자타임에 나오시게 되면은 그래도 이렇게 또 자기 차량 여기 표다이에서 이렇게 협찬을 또 해주셔가지고 똑같은 차량의 룸미러와 이제 키링 이렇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여기 멋있는 캐스퍼 카키 색깔, 바이퍼 데칼까지 이렇게 쭉 되어 있고, 누가 봐도 차쟁이인 거가 티가 나는 이런 캐스퍼 제가 알고 있는 가장 현존하는 캐스퍼 중에 가장 빠른 이 캐스퍼를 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오늘 출연해주신 차주분께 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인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멋있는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바이! 너도 와서 인사해. 너도 와서 인사해. 같이 하나, 둘, 셋. 롱바이! 네, 그리고 이거 작업을 했는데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안 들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왜 안 움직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반응을 해서. 아우, 나이스합니다, 진짜. 우퍼. 뒤에 우퍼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